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어, 오늘도 역시나 날이 어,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요즘 아직 여름이 본격적으로 오지 않아 가지고 어, 더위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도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어, 더위 적응이 지금 잘 안 돼서 좀 고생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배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자, 배민이 이제 배플을 운영을 하면서 일반 커넥터들하고 이제 지금 갈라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배플하고 커넥터하고 이제 단가 운영을 틀리게 하고, 그 다음에 콜 배정을 배민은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만 배플 우선 배차가 맞죠? 그죠? 네, 배플 우선 배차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커넥터들은 이제 콜사를 맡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이 배플 운영의 심각성은 여기에서 멈추고 있지 않아요. 제가 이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올라온 건데, 이제 중국 여기 보시면은 뭐 한국에서 배민 플러스를 하면은 어 뭐 월 수입 육백에서 칠백을 찍는다. 어, 그 처음 왔을 때는 말도 안 통하고 길도 잘 몰랐는데 일주일이면은 충분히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배민 플러스 중국인 팀은 유연한 근무, 안정적인 그 수입, 뭐 악천후에 보조를, 보조금을 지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비자도 괜찮아. 이게 이제 저기 뭐야 번역본이라서 이렇게 말 문구가 조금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자도 문제 없고 오토바이 없어도 돈 벌 수 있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인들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는데, 문제는 말입니다. 배민 플러스 중국인 팀이 어떻게 존재를 할 수가 있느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죠? 배민 플러스 중국인 팀이 존재를 하려면 지사장 사업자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사장 사업자를 어떻게 냈을까요? 어, 물론 뭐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중국인 지사장이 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또 하나의 가능성은 그냥 이름만 빌려준 명의 대여를 한 그 바지 사장, 사업자 등록증상에 바지 사장만 앉혀놓고 실제로는 이제 중국인이 운영하는 뭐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거는 뭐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비단 배민 플러스 중국인 팀이 저기 광고하는 한 팀이라고 생각지 않아요. 여러 개 많은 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한 개 팀만 운영하고 있지 않을 거 아닙니까? 입소문이 났는데. 그러면 저게 문제가 뭐냐? 과연 저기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비자는 당연히 없을 거고, 그죠? 비자가 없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도 무보험일 거고요, 당연히. 그리고 심지어 운전면허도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 다 없는 거예요. 비자도 없지, 그 다음에 보험도 없지, 운전면허증도 없지. 그러면 저런 사람들이 이제 저런 중국인 팀이 배달을 하다가 사고를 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밖에 방법이 없죠. 튀어야죠, 튀어야죠. 예. 이런 문제는 정말 심각한 문제고, 그 다음에 배민이 배민 플러스를 이제 밑에 하청을 줘가지고 우리는 상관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런 문제까지 방치하는 거는 어, 배민이 원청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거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어요. 아니, 보여질 수 있는 게 아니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이런 문제는 어, 저는 뭐 법적으로는 잘 모릅니다만, 어, 나중에 뭐 정부나 이런 데서 문제를 삼으면 배민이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배민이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알고 있다에 한 표를 저는 던지고 싶은데, 이런 중국인 팀들을 활용해 가지고 어, 콜을 빼면서 콜이 잘 빠지니까 이제 한국 사람보다는 어, 비교적으로 좀 낮은 가격에 더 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가격은 점점 내려가고, 그죠? 배민 플러스 들어가신 분들 보시면 생계 때문에 들어갔다고 하시지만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데 바닷물을 마시지 말라고 얘기했잖아요. 배민 플러스 어떻습니까? 계속 가격 내려가죠. 그죠? 예, 계속 내려갑니다. 어차피 플러스라는 게 배달비를 최소한으로 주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거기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점점 더 손해를 보는 그런 구조로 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거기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플러스라는 그 조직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본인들은 손해를 계속 점점 보면서 밖에 있는 커넥터들한테도 피해를 끼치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는 거예요. 콜을 쓸어 가면 뭐해? 어차피 본인들도 돈을 못 벌어. 그러면서 밖에 커넥터들은 또 콜사야. 본인들이 콜을 쓸어 가니까. 그런 악순환이 이어진다라는 거를 플러스 하시는 분들은 좀 잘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얘기하는데 지금이라도 빨리 플러스를 나와서 어 뭔가 어 단체 행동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교섭단체인 배플노조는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이런 문제를 지금 제가 알려줬으니까 어떻게 대처를 할지, 예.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뭐 본인들은 열심히 뭘 하고 있겠지만 뭐 하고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거든요. 뭐 정보 공유를 안 해주니까 뭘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런 급한 문제들부터 좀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거 저기 뭐야 배달 병, 그 배달 운송수단 변경 횟수 여섯 번 늘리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예. 그 여섯 번 늘리는 거는 사실상 abusing 하라는 거잖아요. 예. 그냥 배, 운송수단 변경 횟수 여섯 번으로 늘려놓을 테니까 비 오고 이러면은 그냥, 그냥 앱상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 유리한 걸로 abusing 해라는 말밖에 더 됩니까? 사실 어, 현실적으로. 예. 아, 그런 거보다 이런 문제들, 현실적인 문제들, 이 배플 중국인 팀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들에 조금 더 힘을 쓰면 어떻겠느냐라고 어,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여기에서 이제 또 저번에 제가 얘기했지만 파업은 도대체 언제 하냐. 파업은 어, 이 노조의 가장 큰 무기는 파업인데 파업은 도대체 언제 하느냐 묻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그 배달비 최저시급이 논의가 되다가 어, 그 배달비 최저시급은 올해 이제 무산되고 내년으로 뭐 넘어갔죠. 뭐 이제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정부는 플랫폼을 규제한다고 하는데 우리한테 좋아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부는 자영업자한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좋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그냥 맨날 뒷전으로 밀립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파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목소리를 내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예. 가만히 있으면 누가 알아줍니까? 예. 뭉쳐서 파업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중국인 배플팀 문제에 대해서 영상을 짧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